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지금부터 K랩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운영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인터넷 검색하시면 걸릴 거예요. 거기 들어가셔서 쭉 밑에 내려가 보면 여기 있죠. K랩 수업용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장하는 위치가 어딘지는 이제 본인이 확인하시면 되겠고, 저는 닫을게요. 다운을 받으면 이렇게 저는 이제 바탕화면을 옮겨놨습니다. 보면 지금 현재 버전이 3월 30일 거예요. 그 전에 2월 며칠 것도 있었는데 가장 최근 겁니다. 처음 받으신 분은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 전에 한 번 더 설치하신 분은 똑같이 파일 받아서 이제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처음 하는 사람을 가정할게요. 더블 클릭하고 실행 누릅니다. 실행 누르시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화면이 진행이 되죠. 그리고 최초로 설치를 하면 곧바로 사용권 동의하는 메시지가 나오고, 한번 설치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 돼서 또 나오면 이 화면 바로 전에 수정하겠느냐, 뭐 재설치하겠느냐, 뭐 제거하겠느냐 이런 창이 하나 떠요. 전에. 그래서 재설치 버튼을 누르면 지금 이 화면으로 옵니다. 그래서 동의하시고 다음 버튼 누를게요. 그리고 처음 설치할 때는 경로를 물어보는데 재설치하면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 경로는 변경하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어디에 깔겠냐면 C 드라이브에다 깔겠대요. 변경하지 마시고 설치하세요. 그래서 이제 설치하는 거는 PC의 사양에 따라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저는 화면을 잠깐 멈출게요. 여기 이제 열심히 C 드라이브에 K랩이라는 폴더에 이렇게 연도별로 지금 프로그램을 깔고 있습니다. 뭐 거기까지는 모르셔도 되겠죠. 자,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런 창이 뜨네요. 안전하게 설치됐답니다. 확인 클릭하시고, 자, 설치가 끝나고 나면 좀 아이콘이 안 이쁘게 보이는데 아이콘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런 창이 뜨면 프로그램 설치가 끝났다는 겁니다. 조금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만약에 그 전에 한번 설치했는데 이 버전 3월 30일 버전을 다시 한번 다운받아서 추가로 설치한다. 재설치 화면 잠깐 설명할게요. 실행 눌러요.
그리고 나서 처음 설치할 때하고 다르게 물어보는 창이 있다고 그랬죠. 너 다시 설치할래? 아니면 제거할래? 제거하실 필요 없이 계속 쓰실 거면 새 버전 재설치를 누르면 처음 깔 때하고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나중에 이 프로그램 쓰고 싶지 않을 때 제거해서 삭제하시면 되겠고요. 이미 설치했으니까 재설치 하시는 분들은 재설치 눌러서 다음으로 이렇게 진행하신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죠. 취소할게요. 자, 그래서 설치가 끝나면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겨요. 이 바탕화면 아이콘, 제가 지금 PC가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림이 초록색에 사각형으로 2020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나타나니까 그걸 일단 무시하시고, 그래서 버전이 3월 30일 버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설치 끝났으니까 이제 본인이 공부하는 급수를 선택하면 그 급수의 범위에 맞는 메뉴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급수부터 이렇게 올라가면 메뉴가 점점 많이 보인다는 얘기겠죠. 저는 가장 낮은 것부터 볼게요. 회계 2급이면 2급, 1급이면 1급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드라이브인데, 드라이브 뭐라고 써있냐면 C 드라이브에 K랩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뭘 하겠다는 거냐. 이거는 지금 내가 작업하는 자료 있죠. 즉 데이터라고 하는 거. 내가 뭐 회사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를 어디다가 저장할 거냐예요. C 드라이브에다 저장하겠다는 얘기지. 근데 나는 C 드라이브에 하지 않고 다른 드라이브에다 할 수도 있어요. D 드라이브에다가. 이 지금 PC는 C와 D가 분리가 돼 있으니까. C가 뭐 용량이 부족하면 프로그램은 반드시 C에다 깔아야 돼요. 프로그램이 아니죠. PC의 용량이 부족하다고 해서 D에다 깔면 안 된다고 아까 경로 선택할 때. 하지만 데이터, 작업한 데이터는 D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보통은 C를 쓰시면 좋겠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가 작업한, 여기 집에서 작업한 데이터를 어디 뭐 도서관이나 또는 뭐 학교라든지 이걸 작업한 걸 왔다 갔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동장치를 선택하셔야 되겠죠. PC에 이동장치가 꽂혀 있으면 여기에 그 이동장치 드라이브가 보일 거예요. 만약 이게 이동장치였으면, 이게 USB를 꽂아 놓으면 이걸 선택을 하는 거야. 이걸 여기다가 작업을 하시면 돼. 그래서 다른 집에서 여기다 놓고 해서 C 드라이브 쓰지 말고 요 USB 쓰고, 그 다음에 갖고 나가서 학교에 가서 똑같이 프로그램 설치하고 이걸 꽂고 그 USB 선택하면 계속적으로 작업을 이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유용한 거고, 나머지는 다 그냥 그렇게 이게 이 프로그램이 데이터의 용량이 엄청 큰 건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C를 쓰시면 좋겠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여기 눌러보면 저는 지금 전에 작업한 게 있어서 이렇게 보일 텐데 일단 삭제해 볼게요.
최초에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누르면 아무것도 없겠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회사를 만들어야 돼. 그때 만드는 게 이 버튼이에요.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여기다가 내가 작업할 회사를 지금 만드는 거예요. 최초에. 그래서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101번 이렇게 뭐 최대리, 그 다음에 뭐 개인 사업자인지 법인 사업자인지 선택하고, 회계 2급은 개인, 그 위는 다 법인. 쓸 거냐 말 거냐 쓰겠지. 엔터 치고 넘어갑니다. 또는 0 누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기수인데, 뭐 20기 20 20년 1월 1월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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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해요. 프로그램 운영할 때 당연히 번호는 쳐야 되겠죠. 이름이 아무거나 쳐도 돼요. 개인인지 법인인지에 따라서 화면이 약간 구성이 달라지는 것 뿐이고 크게 지장은 없고, 자기 급수가 회계 2급이면 개인, 그 위에면 법인일 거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요것만 잘 하시면 돼. 요거 생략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질문은 여기를 일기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일기를 하면 나중에 작업에 제한이 걸리는 게 있어요. 일기에 전기는 없잖아. 연기지. 그러니까 장난삼아 만들더라도 일기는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전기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일기에 전기가 없기 때문에 작업이 안 된다고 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그냥 20년이니까 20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이제 다 끝난 거야. 나머지는 나중에 해도 돼. 다 듣게요. 그리고 들어가 보면 회사가 딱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회사 등록의 최소한의 내용이야. 확인 누르시고 가보면 이런 메시지가, 메뉴가 뜨죠. 이제 이게 메인 화면인 거죠. 그래서 급수가 올라가면 이쪽에 뭐 부가세 탭도 보이고, 아니다, 이쪽에 보면 부가세 탭도 보이고 원천징수 탭도 보이고 법인조정 탭도 보이고, 이렇게 그것만 차이가 있다. 급수에 따라서. 그리고 여기 회사 등록 들어가 보면 그 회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회사 최초를 등록할 때. 그 다음에 다시 프로그램을 끄고 여기 아이콘 생긴 아이콘 더블 클릭하고, 그 다음에 계속 작업할 때는 이렇게 누르고 그 회사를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 이렇게 최초에 없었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회사를 또 만들고 싶으면 회사 등록 눌러가서 두 번째 회사 이렇게 만들면 돼요. 두 번째 이렇게. 이번엔 법인 사업자. 요거는 20년, 20기 20, 20년, 뭐 0101 가득 차면 넘어가고 덜 차면 엔터 치면 넘어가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 그리고 회사를 바꿀 때는 이제 만들었죠. 지금 회사는 101번을 선택하고 작업한 거죠. 닫고 회사를 바꾸고 싶을 때는 여기 눌러서 회사를 두 번째 회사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회사 작업했다가 다시 회사 바꿔서 첫 번째 회사 선택해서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좀 학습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게 윈도우 탐색기를 열어볼게요. 그래서 뭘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겠냐면 이 폴더 있죠. 이 폴더. 자, 이렇게 우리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죠? 드라이브는 데이터가 저장될 장소라고 그랬죠. 근데 내가 C 드라이브를 선택했거든. 그러니까 C 드라이브에 Klab 데이터베이스라는 곳에 데이터가 저장이 돼요. 그것에 바로 한 칸 더 들어가서 Klab이라는 폴더에 이게 회사인 거야. 이게 회사인 거야. 예? 이해되셨죠? 내가 아까 101번 하나 만들고 201번 하나 만들었잖아요. 응? 그것들의 내용물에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뭐 20년 기수 있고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으니까 건너뛰고 이렇게 데이터가 구성이 되게 되더라. 만약에 D 드라이브를 선택했으면 D 드라이브에도 똑같이 이런 폴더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 속에 데이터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데이터를 복사를 받아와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은 복사 못 하겠죠. 데이터가 여러 개니까. 이걸 압축을 하신 다음에 압축해서 풀어가지고 요렇게 생긴 형태로 요 자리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뭐 예를 들면 밖에서 딴 사람이 준 뭐 301번을 받아야 되겠다. 0310을 여기다 넣는 거야. 여기다 넣는다고 해서 회사가 바로 보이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상황을 재현해 볼게요. 자, 닫고, 자, 회사를 등록을 했는데 지우고 싶어요. 내가 지금 101번을 선택하는 회사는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삭제를 할 수가 없어요. 다른 회사를 지우고 싶어. 그러면 그 회사를 선택하고 이렇게 누르면 삭제가 돼요. 그럼 이게 다 지워졌느냐? 회사가 삭제가 됐지만 회사의 데이터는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내가 201번 지웠잖아. 즉 밖에서 201번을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무슨 현상이 보이냐면 지금처럼 여기 들어갔는데 회사가 안 보이네? 데이터를 넣었는데 왜 안 보이냐면 회사의 인적사항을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때 쓰는 게 회사 코드 재생성이야. 누르면 여기에 데이터가 있었으면 여기에 회사 정보가 여기에 불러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논리 이해하셨죠? 밖에서 데이터를 갖고 올 때는 여기다 숫자 4자리를 집어넣는다고 해서 곧바로 회사 등록에 가서 회사 이름이 보이는 게 아니고 여기 가서 회사 코드 재생성을 눌러줘야 보인다. 논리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거꾸로 삭제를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걸 누른다고 데이터가 다 삭제가 되는 게 아니겠지. 여기 살아있잖아 지금 여기에. 다시 누르면 생길 텐데. 자, 그럼 깨끗하게 먼저 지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회사가 101번 선택이 돼 있어요. 101번 선택되는 걸 101번 지우지 마시고 아닌 걸 삭제해 볼게요. 삭제.
자, 이게 이제 회사를 삭제하는 방법 중에 가장 깔끔하게 지우는 방법이에요. 회사 코드 재생성하면 없어져 버려. 논리 이해하셨죠? 지금까지 뭘 설명드렸냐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다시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이 드라이브가 하는 중요한 용도, 데이터가 저장될 위치, 아까 봤죠? C 드라이브의 Klab 데이터베이스 속에 Klab이라는 폴더 안에 101번, 201번 이렇게 저장된 위치가 존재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급수야. 본인의 급수 선택해서 가장 꼭대기 거 한번 올려볼까요? 가장 꼭대기 거 올리면 메뉴가 굉장히 많아진다는 것 뿐이지. 자, 회계 2급은 아까 봤던 것처럼 재무회계만, 회계 1급부터는 부가세의 여기까지만, 세무 2급은 부가세 전부 다 보이고 원천징수의 여기 근로소득까지만, 전산세무 1급은 전부 다 보이고 법인조정, 내가 지금 회사가 개인이었죠. 그러니까 개인조정을 선택하라고 되어 있네요. 회사 만들 때는 여기가 법인이어야 법인조정 열리겠죠. 당연히. 전산세무 1급 하신 분들. 자, 여기까지가 프로그램 설치하고 데이터를 옮기고 회사를 등록했다가 불필요할 때 삭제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